스포츠 엑스파일의 최동철입니다. 자, 뭐 농구의 허재 하면은 농구 대통령 이렇게 이제 닉네임이 붙어 있죠. 자, 이 허재 그 감독이 그 데이원 스포츠의 이제 그 사장으로서 금년에도 이제 쭉 활약을 해오다가 이 데이원 스포츠가 결국은 재정 문제 때문에 결국은 퇴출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 KBL 한국농구연맹이 그 이 책임을 져라 그래가지고 허재 사장을 그 이 임금 체불의 문제라든가 뭐 운용의 문제에 책임을 지고 앞으로 그 허재 씨는 그 단장이라든가 앞으로 대표, 지도자 모든 활동을 하지 못하게끔 어떻게 보면은 그 제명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단 말이죠. 자, 아마 그 이 농구를 사랑하시고 또 허재 감독을 좋아했던, 허재 선수를 좋아했던 팬들로서는 굉장히 충격이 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은 얘기를 그 김인건, 그 우리나라 농구 대표팀 감독했던 김인건 씨 전화 연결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
예, 아이고, 그 정말 그 얘기를 그 들으셨죠?
네, 들었습니다.
예. 아, 이게 이런 일이 그 농구 사상 초유의 일 아닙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생각해도요, 처음에 팀이 또 새로 생길 때는 굉장히 기대도 가졌었고, 희망도 이제 가졌었는데, 이렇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, 저희들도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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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그럼요, 그럼요. 예, 예.
네. 그래서 더구나 안타깝고, 더구나 허재 선수, 지금 이제 단장, 사장을 해서 물러나게 됐지만, 선수 생활도 아주 반듯하게 잘하고, 또 사회생활도 잘한 사람인데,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쪽에서 허재 단장을 좀 이용해 먹지 않았느냐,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
네. 네네. 아유, 그럼요, 그럼요. 네네. 네, 그런 거죠. 예, 예. 네네네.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그 KBL에서 말이죠. 물론 그 현재로서는 문제가 이야기되니까 그 책임을 져야 되니까 결국은 뭐 앞으로 그 단장이나 대표라든가 지도자 등의 모든 활동을 그 하지 못하게끔 그 사실 제명을 시켰는데, 그 농구인의 한 사람으로 어떻게 보면은 사실 김인건 감독으로서는 허재 감독의 후배란 말이죠.
네. 네. 네, 그렇죠.
이런 점에서 안타까운 생각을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.
예, 많이 좀 안타깝습니다.
네.
사실은 저희 농구한 입장에서는 그 팀이 한 팀이라도 더 생기고 또 생겨야지 또 우리 그 자라나는 또 선수들이 중고등학교를 거치고 대학교 거쳐서 또 프로에 입단할 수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. 네네. 네. 네네.
네, 그런 굉장히 희망을 가졌었는데 이렇게 딱 그 좌절이 되고 나니까 저도 참 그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 또 허재 선수가 그동안에 선수 생활도 그렇고 참 그 열심히 해왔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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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그럼요. 그럼요.
네, 그런데 이런 일을 당하고 나니까 더구나 참 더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.
예. 네. 그리고 뭐 허재 감독의 두 아들 허웅, 허훈은 우리나라 뭐 남자 농구 대표팀의 뭐 쌍두마차 아니겠어요?
네, 네, 그렇죠.
아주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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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 참 그 자식 둘인데 둘을 다 농구시켜서 이렇게 사실 성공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. 그 아들들은.
아, 그럼요, 그럼요. 최고의 스타죠.
네, 그렇게 농구계에 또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일을 당하니까 아버지가 참 너무 좀 안 된 마음이 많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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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근데 그 7월 12일까지 일단 그 KBL에서는 아마 그 이 잘 풀리길 바라는 모양이죠. 그 다른
제 뭐 그런 뭐 바라는 마음이 있겠지만은 제가 보기엔 뭐 모기업에서 저렇게 이제 저기 손을 들고 나니까 이제 좀 그 더욱 안타깝죠.
네, 예. 네, 네.
더구나 그 외국의 전례를 보더라도 그런 기업들이 있거든요.
네, 네, 네.
팀을 이제 창단을 해서 꼭 뭐 10년, 20년 끌고 가는 게 아니고 우수한 선수를 그냥 조금 이제 데려다가 뭐 성적도 좀 괜찮아지고 또 이제 우수한 선수들이 좀 모이면은 한 3, 4년 후에 이제 또 웃돈을 붙여가지고 매각을 하고 막 이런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.
네, 네, 네. 네, 네. 예, 예. 네. 아, 그럼 많죠. 아, 그럼요. 예. 아, 그럼요.
그래서 이번 그 대의원도 그런 케이스가 아니겠느냐 이제 하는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뭐, 예, 그 뭐, 예, 예.
그러니까 농구에 대한 무슨 애정이 있어서 한 것이 아니고 당연히 당장 그냥 눈앞에 보이는 그런 이익을 얻기 위해서 농구단을 창단을 하고 또 이렇게 안 되니까 또 해체해버리고 그러니까 그 모든 거에 불합리하고 이런 거에 대한 안 된 거는 전부 다 선수단하고 이제 허재 단장이 지지 않겠어요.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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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그런 면이 더 안타깝죠. 네.
자, 우리나라가 뭐 사실 프로야구가 이제 82년에 시작됐고 프로농구가 97년에 시작됐단 말이에요.
네.
97년인데 지금 그 김영광 감독 얘기대로 사실은 외국 같은 뭐 그 영국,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같은 경우에는 뭐 그 팀을 막 매각하잖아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사우디아라비아의 그 빈살만은 그 뉴캐슬을 6,500억에 샀잖아요.
네. 네, 어마어마한 돈이죠.
엄청 엄청나죠.
네.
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고양 오리온스 팀을 이 데이원 스포츠가 이제 결국은 인수를 했단 말이죠.
네,
대우 조선 해양 건설이죠.
네,
모기업이요. 그리고 이제 그 네이밍 스포츠로서 캐롯 그 보험회사를 네이밍 스폰서로 했던 건데, 결국은 제대로 이제 그 뭐 선수들 그 연봉을 주질 못했단 말이죠.
맞습니다. 네, 네.
뭐 이런 것 때문에 결국은 후유증이 되고 뭐 4개월치 연봉이 <laughs> 밀렸대요.
네, 처음부터 말이죠. 그렇게 연봉도 주지 못할 정도의 그런 재정난이 있는 네, 또 허가를 해준 KBL도 KBL, 한국 프로농구연맹이죠.
네네. 네, 그렇죠.
거기도 어느 정도 그 책임이 있지 않겠느냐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렇습니다. 그 참 좋은 거 지적하셨네요.
좀 더 면밀히 검토를 하고 또 여러 군데 또 좀 더 알아보고 해서 진행을 했었어요.
네네.
이제 이렇게 딱 하고 이제 저 창단하게 하고 또 뭐 1년 만에 또 이렇게 해체하게 되니까 그 전체 농구인들이 굉장히 아주 실망감이 굉장히 큽니다.
네, 문제가 생기니까 뭐, 네. 네, 우리 김인건 감독이 제대로 지적했어요.
네,
그러면 그 한국농구연맹의 KBL이 이걸 인정해 줄 때 확실한 거 그거를 자산을 자세 보고해야지 말이지.
네, 네,
이 모기업인 대우조선 해양건설이 굉장히 그 어려운데, 예?
네, 네,
이거를 이렇게 했을 때 허락해주고 허가해주고 문제가 생기니까 그 허재 그 단장 사장만 말이지 이렇게 무슨 뭐 완전 정말 그 저 제명을 시키듯이 하면은 이거는 제가 보기엔 그 농구인들이 반발할 수밖에 없겠네요, 보니까.
그렇죠. 네, 네, 그런 면이 조금 있습니다. 네,
예. 자, 이게 정말 어떻게 보면 이건 또 처음 있는 일인데, 사실 그 허재 감독, 뭐 사장, 농구 대통령이라고 하는 허재, 그 이 감독으로서는 굉장히 그 뭐 개인 명예뿐만 아니라, 굉장히 그 지금 아마 심사가 굉장히 괴롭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요.
네, 그렇죠. 네. 네, 그래서 제가 생각에는 뭐 사정이 여러 가지 뭐 있고 참 어려운 여건이지만은 빨리 그 팀을 또 이렇게 인수하려고 하는 팀이 나타나서 다시 이제 프로농구, 남자 프로농구 10팀이 아니겠습니까?
네네. 네. 네. 네네. 그렇죠. 그렇죠.
그래서 10팀 체제로 다시 다음 시즌에 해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농구인들이 다 뜻을 모으고 또 그런 기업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 네네. 네. 그런데 옛날에 참 우리 김인건 감독의 선수 시절에 얼마나 농구가 인기가 있었습니까? 그 신동파, 뭐 이임표, 뭐 박열 감독, 그때 좋았는데 지금은 그 농구와 남자 농구, 여자 농구가 인기가 없어요. 여자 배구한테 완전히 눌렸어요. 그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?
네, 많이 좀 이제 그런 감이 있죠. 왜 그러냐면 그 농구 경기도 그렇지만 모든 경기가 그 스타 플레이어가 나와야 됩니다.
네, 네. 맞아요. 예, 스타가 있어야죠.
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팀을 이끌어주고 리그를 이끌어가고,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저 배구 말씀하셨지만 배구도 그 이제 김연경이라는 그런 아주 특출한 플레이어가 나오니까 그 모든 팬들이 관심도 갖고 응원도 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네네. 그렇습니다. 예, 예. 네. 네네. 예. 네네.
예, 농구도 좀 그렇게 빨리 그런 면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.
예.
그래서 옛날의 명성을 다시 찾고 또 어린 학생들한테 좀 꿈과 희망도 실어주고 또 스스로 또 하겠다는 선수들도 많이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<laughs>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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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네,
아, 이런 꿈나무 발굴, 이것이 참 필요하지 않을까.
네, 네, 그렇습니다.
지난 5년간 사실은 6년 전이죠. 뭐, 그 문재인 대통령 때 사실은 엘리트 스포츠를 완전히 스포츠 정책에서 제외시켰죠. 뭐, 예, 많죠.
네, 그런 면이 좀 있죠. 네,
체육인들로서는 그것이 참 결정적입니다.
네,
아, 아이고, 김인건 감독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네, 네.
네네네, 네네. 김인건, 왕년에 뭐 농구 대표팀 감독도 했고, 삼성 농구팀의 감독도 했던 김인건 씨의 얘기였습니다. 자, 그렇습니다. 농구 대통령이라고는 허재 선수는요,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있지만 대만에서는 말할 것도 없어요. 대만에서는 엄청난 인기가 있었습니다. 자, 이 데이원 스포츠가 사실은 그 고양 오리온스 팀을 결국은 인수를 받아가지고 이제 그때 가입금이 15억 원입니다. 근데 5억 원 내고 10억도 간신히 내고 말이죠. 그리고 나서 뭐 허재 단장 사장은 말이죠, 봉급을 두 달치밖에 못 받았대요. 두 달치. 그리고 계속 밀렸고 선수 연봉이 4개월치가 <laughs> 밀렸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지금 뭐 한 30억 원이 부채래요. 그러다 보니까 그 한국농구연맹이 KBL이 결국은 책임을 <laughs> 허재 뭐 사장에게 넘겨서 결국은 앞으로 단장, 대표, 지도자 절대 안 된다. 그리고 사실 제명을 시켜버렸단 말이죠. 뭐 제가 보기에는 뭐 좀 시간이 지나면은 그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아, 정말 참 여러 가지로 참 사건이 있네요. 뭐 아들인 그 허훈 선수는 지금 군에 가 있잖아요. 저 뭐 우리나라 뭐 이 남자 농구팀의 대들보 아니겠습니까? 아버지하고요. 그런데 이렇게 그 경제 문제 때문에 그 징계를 받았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 자, 내일 이 시간에는요, 우리 그 프로야구, 미국 프로야구의 코리안 몬스터, 괴물이라는 류현진 선수. 류현진 선수가 작년에 어깨 수술하면서요, 한 1년 동안 나오지 못했습니다만은, 자, 금년으로 계약이 모두 끝납니다. 그 지난 2019년에 4년간 8천만 달러로 계약하지 않았습니까? 8천만 달러 얼마입니까? 금년도 뭐 2천만 달러인데 265억의 연봉을 받게 되는데 다음 달에 아마 등판할 수 있을 것이다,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건강하십시오.